아까 말 잘했어. 제사를 지냈잖아. 제사에는 밥그릇하고 국그릇에 주인이 있어. 그지? 제사 지낼 때 할아버지, 할머니, 뭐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있잖아. 근데 험하게 돌아가신 분들은 아무도 챙겨주질 않아. 그러면 아, 우리도 부럽잖아. 잘 나가는 사람들 보면 어, 쟤는 왜 이렇게 잘 나가? 근데 나는 못 나가잖아. 근데 같은 핏줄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괜히 건드리는 거야. 와서 툭 치고 툭 건드리고. 그래서 자기가 답답하고 힘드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딱 한 가지야. 살아있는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있으니까 괴롭히는 거야. 그 대신 니네가 나 옷 한 벌 해주면 내가 좋은 데 가서 니네 재수 줄게. 너네, 너네 보살펴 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지금 피디님 말한 것처럼 그 말이 맞아. 제사를 열심히 지내셔. 그래서 정말 덕도 많이 보시고 그 정성으로 자손들도 잘 되시고 제사를 지내셨기 때문에 조상을 몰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음, 그 말도 맞아. 어떤 어떤 아기가 어머니 아버지가 같이 돌아가신 거야. 스물여섯 살밖에 안 먹었는데 햇반에 <laughs> 제사라고 미역국을 하나 끓였대. 근데 그거를 아셨던 거야. 우리 무당들은 몰랐는데 일을 해보니까 조상을 딱 실은 선생님이 그러셨어. 미역국에 햇반 잘 먹었다. 그건 우리는 어떻게 알아? 무당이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귀신이 있고 조상이 있는 거야. 나 갑자기 눈물 날 뻔했다? 어머, 어, 감정이 확 맹물려졌어. 이게 내가 우리 손님들한테 자주 써먹는 말인데 제사는 민간인이 지내지. 근데 무당은 죽은 자와 산 자를 연결하는 사람이잖아. 백 번 제사 지내는 것보다 굿 한 번 하는 게 효과가 빠르다고 내가 맨날 그래. 엘티이급이라고. 내가 농담처럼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근데 그 농담 속에 진심이, 진담이 들어가 있는 거야. 왜냐면 봐봐. 그냥, 그냥 우리가 제사를 지내. 도리로, 설날이고 명절이고 하니까 지내. 근데 누가 와서 밥을 먹었는지 그냥 드셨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근데 무당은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를 알아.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를 안단 말이야. 어, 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제사는 기본적으로 지내세요. 어, 햇반을 하나 놓든 뭐를 놓든 안 되시면 우유를, 우유라도 하나 까놓고 하든지 정성은 보이세요. 왜? 정말 와서 그거를 그 사람들이 음식이 없어지게끔 드시는 건 아니잖아. 산 사람처럼 냄새로 눈으로 이렇게 드신다고 하니까 입으로 귀로 들으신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야. 아, 조상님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할 수 있고 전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또 새 옷 입으면 좋잖아. 근데 무당들이 하는 행위에는 새 옷이 <laughs> 들어가니까 더 좋으실 거란 말이지. 그리고 알아봐 주잖아. 누가 왔는지 나 왔어 라고 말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기 때문에 달라. 그리고 그러면 기도, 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지예요?
무당집 다니는 사람들은 부자예요? 아니요. 기본적인 자기 사주들이 있어. 무당집 다니는 사람들의 사주가 있고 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사주가 있고. 그 종교는 근데 나는 찬성이야. 기독교든 불교든.